안녕하세요. 생명의 흐름입니다. 이번 주는 봄 장로 훈련 메시지 육 번입니다. 메시지 육 번은 사도행전에 나타난 은혜입니다. 이번 메시지는 이재진 형제님과 함께 교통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제님.
안녕하세요.
네, 형제님, 이번 주 저희들이 어, 추구하고 누리는 메시지는 사도행전에 나타난 은혜의 방면들입니다. 어, 이 메시지에 관련해서 형제님 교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장로 훈련 메시지 육 번은 사도행전에 나타난 은혜입니다. 우리는 앞서 다섯 가지 메시지를 추가했는데 이 메시지의 실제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또한 그 메시지의 실제 안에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요인이 필요합니다.
아멘.
그것을 가능하게, 가능하게 하는 요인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번 메시지 다룰 은혜입니다. 우리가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어, 사도행전에 계속, 계속이 될 수가 없고 한마음 한뜻을 이룰 수 없고 또 한마음 한뜻을 유지할 수도 없으며 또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누릴 수가 없고 그냥 신성한 흐름 안에 지켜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체험하고 반드시 누려야 합니다. 신약 계시에 따르면 은혜는 과분한 호의나 외적인 축복만이 아닙니다. 어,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만도 아닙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존재 안으로 분배되어 우리의 누림으로 체험되신 삼위일 하나님 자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을 볼 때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은혜가 인격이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렇지만 또 은혜는 단순히, 어, 인격이신 그리스도 자신만이 아니라 또 움직이시는 그리스도, 일하시는 그리스도, 승천하여서 왕으로 다스리시고, 어, 확신시키시고 또 우리를 굴복시키시고 구원하시고 높이시는 그리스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 아멘.
어, 이영기님께서 이렇게 로마서 결정연구에서 은혜에 대하여 구십구 가지 항목을 이렇게 요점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어, 이번 메시지에서는 그 중에서, 어, 중요한 열일곱 가지 방면을 이렇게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어, 한번, 한, 항목을 제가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큰 은혜, 보이는 은혜, 우리를 구원하는 은혜, 우리를 강하게 하는 은혜, 분배된 은혜, 참된 은혜, 우리 자신을 맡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기능을 발휘하는 은혜, 때를 맞추어 돕는 은혜, 어, 왕으로서 다스리는 은혜, 그분의 은혜로 의롭게 됨, 은혜를 받는 길, 은혜를 따른 은사들, 어, 충분한 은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우리의 영과 함께하는 은혜, 주 예수님의 은혜가 모든 성도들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라고 끝나는, 어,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은혜의 방면들이 있습니다. 이걸 자세히 교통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교통하고 싶은 것은, 어, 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아멘.
왜냐하면 나의 능력이 내가 너의 약한 가운데서 온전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우리의 약함을 우리는 귀 여겨야 합니다. 우리가 그 약할 때에 주-, 주님의 충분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음 중점은 그리스도 안에 믿는 이로서 우리는 신약에 계시된 대로, 신약에 계시된 대로 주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합니다. 여기에서도 형제님께서 열세 가지의 중점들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그걸 다시 말할 수 있는 시간들은 없고, 어, 비슷한 중점인데, 어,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메시지 오 번에서 신성한 흐름을 추가했는데요. 이 신성한 흐름과 이 은혜와도 연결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좌로부터 흐르는 이 신성한 흐름, 흐름은 우리에게 은혜를 전달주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은혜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사도행전에서도 우리는 은혜의 방면들을 우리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메시지가 총 일곱 구절을 통하여 일곱 방면의 은혜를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 두 가지를 교통드리기 원합니다.
네.
어, 사도행전 사 장, 사 장 삼십삼 절을 볼 때 사도들이 큰 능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큰 은혜가 그들 모두에게 있었다고 말합니다. 어, 사도행전 십일 장 삼 절에서 바나바가 안디옥에 도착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바나바, 바나바가 본 이 은혜는 믿는 이들이 받아들이고 누리고 체험한 삼일 하나님이며 그들의 구원과 생명의 변화와 거룩한 생활과 집회에서 그들이 사용한 은사들을 표, 은사들로 표현 대신 어, 삼일 하나님인 것이 분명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어, 주 예수님 또한 어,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에서 어, 바울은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긴다고 말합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을 건축할 수 있고 거룩하게 된 모든 민이들 가운데 있는 유업을 여러분에게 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우리는 은혜의 말씀의 두 가지 기능을 볼 수 있는데, 한 가지 기능은 성도들을 능히 건축할 수 있는 것이고 또 한 가지의 기능은 거룩하게 된 모든 이들 가운데 있는 유업을, 유업을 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에서, 여기서 이 구절에서 말한 이 유업은 삼일 하나님 그분 자신과 그분의 백성을 위하여 삼일 하나님이 소유하시고 이루시고 장래 이루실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지만 이 유업에 우리가 참여하려면 우리는 반드시 거룩하게 되어야 합니다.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오, 주 예수님, 우리를 건축할 수 있고 이 유업을 누리게 할 수 있는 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형제님 교통 감사드립니다. 함께 메시지 육 번과 관련하여서 교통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이어서 이 메시지와 관련된 사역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은 우리에게 은혜란 한 인격, 곧 신성하고도 인간적인 인격임을 보여줍니다. 이 인격은 영원 과거에 계셨고 시간 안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서 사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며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어나셨고 하늘로 오르셨으며 보좌에 앉으셨고 영광을 얻으셨으며 우주의 모든 권위를 부여받으셨습니다. 그러한 분께서 그분의 모든 믿는 이들을 방문하시려고 은혜로 오셨습니다. 은혜는 아무 대가 없이 사랑에서 비롯되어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어떤 것입니다. 가령 내가 간호사인데 여러분이 몸이 아파서 나를 고용하여 간호하게 한다고 합시다. 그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여러분을 향한 사랑 때문에 아무 대가가 없더라도 여러분을 간호해 준다고 합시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참된 은혜는 바로 과정을 거치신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분은 아무 대가도 없이 우리를 위하여 일을 하시고 아무 대가도 없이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은혜는 은혜로운 일을 하시고 은혜롭게 베푸시는 예수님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은 사도들이 큰 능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니 큰 은혜가 그들 모두에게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은혜는 바로 움직이시고 확신시키시고 굴복시키시고 해방시키시고 높이시고 초월하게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입니다. 즉, 이 은혜는 움직이시는 그리스도, 일하시는 그리스도, 다스리시는 그리스도, 확신시키시는 그리스도, 굴복시키시는 그리스도, 구원하시는 그리스도, 높이시는 그리스도입니다. 오순절날에 삼천 명의 사람들이 주님께 인도되었고 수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찬양하고 증언하며 동일한 것을 말했습니다. 그들 모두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었는데 최소한 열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그들 모두가 하나가 되어 찬양하며 증언하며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을 볼 때 사람들은 큰 은혜가 그들 모두에게 있었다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삼 절은 바나바가 안디옥에 도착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람에게 굳센 마음으로 주님께 머물러 있으라고 격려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바나바가 안디옥에 도착했을 때 무엇을 보았으리라고 생각합니까? 안디옥은 이방인의 도시였지만 그곳에 유대인 믿는 이들과 이방인 믿는 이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상황을 설명하는 가장 좋은 단어는 은혜입니다. 그러나 회중이 질서 있고 조용하게 앉아서 바나바가 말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해봅시다. 그러한 상황에서는 바나바가 은혜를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대신 그는 죽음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나는 바나바가 안디옥 성도들의 얼굴에서 빛나는 무언가를 보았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틀림없이 그들은 주님을 찬양하고 그리스도를 증언하며 하나됨의 참된 표현 안에 함께 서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은혜였으며 이 은혜는 그분의 지체들에게 그분의 풍성을 분배하시고 그들 안에서 행하시는 주 예수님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나바가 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은혜는 또한 교회의 모든 집회에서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찬양하고 증언하며 하나됨 안에서 그들의 영을 해방한다면 큰 은혜가 그들 모두에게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침체되어 있고 풀이 죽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교회 집회에 오면 무언가가 여러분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있다는 깊은 느낌을 가질 것입니다. 만일 그렇다면 여러분은 위로와 격려와 소망을 얻을 것입니다. 집회에서 이러한 분배를 받은 후에는 침체된 상태로 머물기가 더 이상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 대신 여러분은 의자에서 일어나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저의 주님이십니다. 그분은 제게 그처럼 놀라운 인격이십니다.
무엇이 여러분 안에 그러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까? 집회에서 여러분 안으로 분배된 은혜만이 그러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교회 생활에서 많은 경우 성도들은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상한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상하게 한 사람을 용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용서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용서하지 못하던 이 사람이 집회에 참석했는데 집회가 은혜로 충만하다면 비록 그는 용서할 수 없을지라도 은혜가 그의 안으로 흘러들어와서 그는 자신에게 상처를 준 형제를 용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배하신 은혜입니다. 본 내용은 미니스트리 다이제스트 이천이십오 년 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한마음 한뜻과 사도행전의 중대한 방면들 중에서 일부를 발췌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삼 절은 그가 도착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람에게 굳센 마음으로 주님께 머물러 있으라고 격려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안으로 분배되어 우리를 구원하며 도우며 강하게 합니다. 이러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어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은혜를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더 깊은 은혜 안으로 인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하나님 육신 되어 오심이 사람이 그리 얻게 함이니 주 말미암아 모든 은혜니 내 안에 오신 하나님 자신 바울의 인애 그리스도뿐 다른 건 모두 배설물이었네. 은혜니 은혜 체험함으로 그 누구보다 더 수고했네. 내 안에 있는 능력의 주만 의지할 만한 나의 참은혜 늘 족한 은혜 능력 주시며 하나님 목적 이루게 하네. 이 은혜는 곧 주 그리스도 이 모든 것들 날 돌보시니 그 참된 은혜 더 알기 원해. 은혜로 누림 더하기 원해.